오늘은 unit 24와 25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시대명사와 지시형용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This나 that이나 this의 복수형인 these나 that의 복수형인 those, 이 경우가 명사처럼 쓰이면 지시대명사라고 그러고요. 얘가 이 표현들이 명사를 꾸미면 지시형용사라고 그럽니다. 예를 들어서 this is my cousin. 나 is가 나와 있는데 is 동사의 앞에 있는 this가 지금 주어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얘는 지시대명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this girl인데요. this가 girl을 꾸미고 있고요. 이 경우에는 지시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at이 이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지시대명사가 되겠고 that lady 해가지고 명사를 설명하니까 지시형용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re these your new sneakers? Are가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이동했죠. These가 are의 주어입니다. 지시 대명사가 되겠고 these sneakers, 이 운동화들은 이렇게 꾸미고 있죠. 지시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ose are my parents' bags입니다. those는 지시 대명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ose bags 꾸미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지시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들은 대명사적 쓰임이 있고 형용사적 쓰임이 있다. 지시대명사나 지시형용사라고 불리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심화 학습을 좀 볼게요. 1번에 this나 that은 앞에서 언급된 내용이나 언급되어질 내용을 표현할 수가 있다. 언급된 내용과 언급되어질 내용을 표현할 수가 있다. 당신은 놀라게 될 겁니다. 이걸 듣고서 이런 말이죠. This는 뒤에 나와 있는 Dave and Vicky가 결혼할 거라는 뒤에 언급될 내용을 의미를 해주고 있고요. 이 기차가 9시 정각에 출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그 전에 있어야 됩니다. that은 뭘 의미합니까? 9시 정각 그 시간을 의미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this나 that은 앞에서 언급된 내용이나 혹은 언급되어질 내용을 이렇게 의미해줄 때가 있다. 자, 지시대명사를 재차 언급할 때는 this나 that이 사람이라면 she나 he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these나 those가 사람이라면 they, 그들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얘가 내 친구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얘들이 너의 teammate이다. 그들이 이런 식으로요. 만약에 사물이라면 this나 that은 it으로 받고요. these나 those는 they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특정 대명사로 that과 those의 쓰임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자, 한국의 기후가 is not unlike that of Europe. 한국의 기후가 유럽의 기후와 다르지 않다 이런 식인데요. That이 지금 뭘 의미하냐면 climate을 의미합니다. climate을 지금 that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경우에요. 자, 언제 우리가 that을 이렇게 대명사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냐면 뒤에 전치사 구의 수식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전치사 구문에. 여기서는 of 플러스 유럽이라고 이렇게 이 표현 앞에 that을 설명하고 있죠. 이럴 때 대명사로는 that, 복수형이면 those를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of로 시작되는 전치사 구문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밑에 이제 볼게요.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 티켓이 더 쌉니다. 12월 달에 티켓보다 이런 말이죠. 티켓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뒤에 in December라고 해서 12월 달에 비행기 티켓 해가지고 전치사구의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명사는 that, 복수형이면 those를 써라. Tickets가 복수형이니까 those를 써서 표현하고 있죠. of Europe의 수식을 받고 있고요. 여기는 in December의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앞에 climate를 의미하고 여기는 airplane tickets를 의미하고 있다. 이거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전치사구의 수식을 받게 된 경우에 뒤에서 대명사로는 that 또는 those로 사용을 해라. 자, 다음 오른쪽 가서요. 부정대명사가 나오는데요. 불특정 대명사 one과 ones가 나옵니다. 자, 같은 종류의 다른 것이라고 나와 있죠. 자, 나는 나의 지갑을 the other day, 며칠 전에 잃어버렸습니다. 나는 내가 새로운 지갑을 사야 될 것 같다. 이 one은 wallet을 의미합니다. 앞에 wallet 나왔죠? wallet을 의미하는데요. 같은 종류의 똑같은 걸 의미합니까? 안 합니까? 잃어버린 지갑 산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지갑 산다는 겁니까? 예, 같은 종류의 다른 지갑을 산다는 뜻이죠. 이럴 때 대명사로 불특정 대명사라고 그러고 단수면 one, 복수형이면 ones를 사용을 합니다. 이 athletic shoes는 너무 비싸요. 그래서 do you have cheaper ones? Ones는 지금 shoes를 의미합니다. athletic shoes를 의미하는데 지금 이게 지금 이 비싼 신발을 의미합니까? 아니면 신발이긴 신발인데 다른 종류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예, 같은 종류의 다른 물건을 의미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걸 우리는 불특정 대명사라고 합니다. 알겠죠? Shoes를 의미하지만 같은 종류의 다른 것. 자, 특정 대명사로는 it과 they가 있습니다. 같은 종류의 바로 그 물건이나 그 사람을 의미하겠죠. 나는 지갑을 잃어버렸어. 나의 지갑을 나는 여전히 찾고 있다. 대명사 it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다 one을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반대로 여기다 it을 쓰거나 여기다 them을 쓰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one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내 지갑, 같은 종류의 지갑 중에서도 내 잃어버린 지갑이니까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특정 대명사인 it과 they를 써야 됩니다. 이 도너츠는 맛이 좋아요. 어디서 샀느냐? 덴버를 의미합니까? 이 도너츠를 의미합니다.
같은 종류의 바로 앞에서 언급한 그 도너츠, 그러니까 대명사 목적격이니까 them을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불특정 대명사 one과 ones만의 특징이 있는데요. one과 ones는 형용사의 수식을 직접 받을 수가 있는 대명사입니다. one과 ones, 불특정 대명사는 앞에서 형용사가 바로 수식을 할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new가 one을 꾸미고 있잖아요. 무조건 나오라는 뜻은 아닙니다. 형용사가. 그러나 형용사를 앞에 쓸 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cheaper가 또 ones 설명하고 있는 표현이 나온 거고요. 그래서 a new one 이 표현은 맞습니다. 그러나 특정 대명사인 it이나 they가 형용사의 수식을 직접 받는 이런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틀린 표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람을 나타낼 때 one이 일반적인 사람을 의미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정일 때는 우리가 이런 표현 많이 쓰죠. No one. No one 뭐 이렇게 동사 이렇게 나오죠. 그죠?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no one 이 표현 되게 많이 씁니다. 그죠? 꼭 기억 좀 하시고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의 실수로부터 배워야 한다 이런 말 되겠고 you가 너란 말도 있지만 일반적인 의미의 사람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re are two pictures가 있고요. 두 개 중에 하나를 말할 때는 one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둘 중에 하나를 빼면 나머지가 한 개가 되죠. 그럴 땐 the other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쓰면 됩니다. 나머지가 한 개라면 다섯 개의 colored pencil이 있습니다. 한 개는 다섯 개 중에 한 개는 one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green입니다. 나머지가 세 개네요. 그러면 나머지가 여러 개일 때는 other s를 붙입니다. The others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자, 일부는 hot and spicy food를 좋아하고요. 여러 개가 있는데 일부는 그렇고요. Others는 다른 일부는 이런 뜻입니다. 다른 일부는 sweet and sour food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 another가 나왔는데 another는 또 다른 하나라는 뜻으로서 another는 뒤에 단수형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거가 하나의 뜻이에요. 하나 다른 이런 식이니까 또 다른 하나 이런 식이니까 그래서 another book 나와 있고요. 근데 이제 other가 나오면 other는 다른 뜻입니다. 이럴 때는 복수 명사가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복수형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other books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 자, 참고로 other 앞에 the가 붙으면 나머지 뜻이라고 그랬고요. The other book은 나머지 책 한 권을 말하고 the other books는 나머지 책 여러 권을 말합니다. 알겠죠? 자, the other라 나오면 나머지 한 개일 때 쓰는 표현이고요. The others 하면 나머지들일 때 쓰는 표현이죠.
나머지가 한 개면 the other, 여러 개면 the others. Another를 좀 전에 단수형 쓰라 했는데 이렇게 복수형이 나와버렸죠. 이거 틀린 표현 아닌데요. 숫자가 2 이상이 나오거나 이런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때 another는 추가적인 의미로 이렇게 사용이 된 거고요. 원래 another 뒤에는 단수형이 나와요. 근데 숫자를 동반한 복수명사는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somebody나 someone이나 something, 사람을 의미하고 물건을 의미하죠. 마찬가지로 anybody, anyone, anything, nobody, no one, nothing은 이거는 불특정 대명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 이렇게 나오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죠. 누군지 알 수가 없죠. 이걸 우리는 불특정 대명사다라고 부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웠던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시대명사는 this나 that이나 these나 those가 명사처럼 사용될 때를 말하고 지시형용사는 this나 that이나 those나 these가 명사를 꾸며줄 때를 의미한다. 그 다음에 this나 that은 앞문장이나 뒷문장을 의미로 받아주는 경우가 있다. 그 다음에 대명사로 재차 언급할 때 this나 that은 사람이면 she나 he, 사물이면 it이고요. 복수형인 these나 those는 they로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특정 대명사로 that과 those의 쓰임을 조심하시는데 전치사구의 수식을 뒤에서 받게 되면 대명사로 that이나 those를 사용을 한다. The climate을 지금 받고 있는데 유럽이 설명하고 있죠. 뒤에서 꾸미고 있죠. 그러니까 that. Airplane ticket인데요. 뒤에 in December가 꾸미고 있죠. 복수형이니까 those 이런 표현으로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불특정 대명사 one과 ones가 있습니다. 지갑을 나는 나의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새 걸 살 거다 이 말이죠. 새로운 지갑을. A new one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종류 지갑 맞지만 다른 물건을 산다는 뜻이니까요. 특정 대명사는 근데 나는 지갑 잃어버렸습니다. 나는 여전히 it, 그걸 찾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나의 지갑, 같은 종류의 바로 그것을 찾고 있다니까 이걸 특정 대명사라 그래요. 그래서 one하고 ones는 불특정 대명사, it과 they는 특정 대명사를 한다. 불특정 대명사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형용사의 수식을 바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형용사를 무조건 쓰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one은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다. No one 이런 표현도 많이 씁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다. 그 다음에 one the other, 둘 중에 하나는 one, 나머지가 한 개면 the other, 나머지 여러 개면 the others. 그 다음에 the other 뒤에 명사 나와서 한 개면 book, 여러 책이면 the other books 이런 식으로. other는 다른 의미로서 복수형 쓸 수 있고 이렇게 some 삐를 일부는 어쩌지 하고 others 다른 일부는 어쩌지 하고 another는 원래 단수형이 나옵니다만 숫자를 동반한 복수형은 사용할 수 있다라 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